사랑하는 빛소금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일월의 마지막 날 금요일입니다. 설 명절이 끝나고 다시금 일상으로 복귀하는 날이기도 하죠. 연휴가 길었던 만큼 피로도 쌓이고 명절 후유증이 남아 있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부디 몸도 마음도 빠르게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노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소중한 축복입니다. 때로는 힘겹고 또 지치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서로를 돌아볼 수 있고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면서 감사함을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을 시작한다면 평범해 보이는 그 일상도 새롭게 빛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빠르게 일상 속 평안을 되찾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모두 주님 안에서 감사와 희망으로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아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레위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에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레위 자손 중 그핫 가족들에 속한 아론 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낙의 아버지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주위의 목초지를 그들에게 주었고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십구 절로 갑니다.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은 모두 열세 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 레위 지파에게 성읍을 분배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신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거주할 성읍을 따로 제공받게 됩니다. 자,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소유가 단지 자신만의 유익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소유의 참된 목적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를 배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레위 지파의 기업입니다. 그들은 소유 대신에 섬김의 삶을 선택한 지파입니다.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백성 중 유일하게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지파였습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기업이 없을 것이며 너희의 기업도 없을 것이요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기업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레위 지파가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지파로서 성막에서 봉사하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사명을 맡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은 땅을 소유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기업이 되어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공하는 성읍과 목초지에서 생활하며 그 사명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 레위 지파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읍들을 우리에게 주어 우리가 거할 수 있게 하소서라고 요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의 요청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것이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들에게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분배합니다. 레위 지파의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단지 땅의 소유와 어떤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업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받은 소유와 재능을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소유를 나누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문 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의 기업 중에서 일부를 떼어서 레위 지파에게 성읍과 목초지를 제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서로의 필요를 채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각 지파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받은 기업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 그들의 수고로 얻은 것이었기 때문에 자신들만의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땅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소유가 단지 개인적인 권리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공동체를 세우는 도구로 사용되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이 과정은 그래서 단순한 재산의 분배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책임과 나눔의 정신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서로를 섬기고 자신의 소유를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하나님께 주신 재능과 물질 그리고 시간을 나의 유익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는 데 기꺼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나눔을 통해서 서로를 세워가는 공동체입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 나눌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더욱 풍성해지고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용하도록 내어주는 소유, 이 부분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원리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알게 되는 것은 레위 지파가 받은 성읍들은 단순히 거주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돕는 거점이 되는 지역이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자신들이 받은 성읍에서 제사와 예배를 통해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며 그들의 영적 필요를 채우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레위 지파의 역할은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유는 단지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것으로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받은 재능과 물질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되어야 합니다. 특히 교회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공동체로서 하나님께 받은 것을 세상과 이웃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교회가 이 역할을 감당할 때 세상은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가진 소유와 재능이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어떻게 사용될 수 있을지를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우리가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명절 연휴를 마치고 일상으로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일상을 허락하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주님을 위해 선용하게 하시고 주님이 쓰시고자 하실 때 기쁨으로 사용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기신 건강, 시간, 물질을 잘 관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